내가 제일 원하는 목표 중에 하나는 자신 있게 사람들 앞에서 활짝 웃는 거.
음,
지금 활짝 웃으면 이제 잇몸이 많이 보이니까 못 웃잖아요.
네.
어릴 때부터 그게 습관이 됐을 텐데, 그 습관이 사실은 뭐 하루아침에 바뀔 수는 없지만 나중에 끝나고서 웃었을 때 내가 웃는 모습이 이렇게 예쁘구나 하면은 점점 자신감이 생겨서 활짝 웃게 될 거거든요. 근데 입이 이렇게 나와 있고 또 여기가 길어서 잇몸이 많이 보이는 거라서 양악수술이라는 수술이 꼭 필요해요. 양악을 하면은 또 입이 들어가고 턱도 약간 들어갈 거기 때문에 턱이 지금 사실은 입에 가려져서 그렇지 앞턱도 약간 좀 넓은 느낌이고 살짝 좀 무턱이거든요. 사실은 요 하관에 가려져서 잘 안 보이지만 광대도 약간 있는 편이거든요. 조금 또 평면적인 느낌이 있어요. 약간 광대 수술이랑 이제 눈썹 수술 요 부분을 전반적으로 좀 낮춰줄 거예요.
아,
그러면 요 부분이랑 요 부분이랑 같이 낮아지니까 눈이 상대적으로 좀 앞으로 나온 느낌이 들어서 좀 더 예뻐 보이게 돼요. 저는 그때 이제 처음 만났을 때 정말 현실판 마스크 걸이잖아. 완전 몸매 너무 좋고 랜선에서는 뒤태나 이렇게 얼굴 가리고서만 활동하니까 사실은 그거는 무기거든. 장점이 있는 사람이에요. 장점이 많은데 얼굴 때문에 빛이 안 나는 거예요. 너무 아깝기 때문에 도와주고 싶어요. 여기 부분만 자신감이 생기면 훨씬 더 꿈을 펼칠 수 있는 되게 잠재력이 높은 사람이라고 판단을 해서 제가 꼭 우리 병원에서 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한 거니까 <laughs> 내 집이다 생각하고 편하게 생각하면 돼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그래요. 잘 받고 가요.
감사합니다.
네.